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2025 젠머신 미니 PC 랜 4000. 이 작은 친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AMD Ryzen7 4700U CPU로 속도는 최대 4.1GHz까지, 게임도 문제없이 가능하죠. DDR4 44GB 메모리와 와이파이 6 지원으로 끊김없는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해요. 상업용으로도 완벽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 공간 절약은 기본, 성능은 끝판왕이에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파이어뱃 AKE 플러스 미니 PC. 이 작은 친구가 게임도 멀티미디어도 다 해결해줍니다. 인텔 N100 프로세서로 속도는 1.8GHz, 듀얼 밴드, 와이파이 5로 끊김없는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 16GB 메모리와 512GB 저장 공간으로 필요한 모든 데이터를 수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아담해서 공간 활용 걱정 없답니다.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파이어배트 TA 프로 플러스 미니 PC. 이 작은 녀석이 게임도 멀티미디어도 거뜬하게 소화해요. 인텔 셀러론 N555 프로세서 덕분에 속도는 2.0GHz에서 최대 2.9GHz까지 올라가니까 빠른 작업 처리에도 전혀 문제없어요. 8GB 메모리와 256GB 하드드라이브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해줘요. 와이파이 5와 BT 4.1로 무선 연결도 편리하니 나만의 작은 데스크탑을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